아, 스트레스 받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장난 아니지. 요즘에 그래요. 막 욕도 해. 안녕하십니까. 세모밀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어, 오늘 약간 젠틀하고 세련된 어떤 도시 남자 이미지로 어, 내 여자친구를 위해 파티 음식 세트 밀키트 편을 준비를 해보도록 했습니다. 벌칙으로 제가 저희 주임님 함께 나타나서 어, 조리를 해보는 시간 벌칙으로 제가 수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두 개를 맡기로 했는데 어, 일단 이게 좀 쉬워 보이죠? 제가 이렇게 샐러드, 네, 파스타, 그리고 이렇게 스테이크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하고, 이게 좀 어려워 보이는 에그 인헬과 어, 매콤 감바스. 이게 저 주임님이 어, 답답. 어, 차장님 요리를 그따구로 해요. 또라이도 아니고 이렇게 하셨거든요. 약간 제가 알기로는 구로 쪽에서 가장 귀여운 걸로 좀 유명한 우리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주임님.
처음 들어보네요. 빨리 하자, 빨리.
자, 자 처음으로 우리 주임님 뭐 그냥 넘어갈 수 없죠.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해주셔야죠.
자기소개 하셨어요?
저는 했죠.
어떻게 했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김선우입니다. 서른여섯 살이고 현재 여자친구 없고요. 네, 지금 키는 백팔십사 점만 있잖아요.
여자친구 있잖아요. 썸이 몇 개?
총 요리 시간은 그럼 얼마 잡을까요?
오십 분?
오십 분?
아, 그리고 하시면서 제 것도 좀 삶아주세요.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감바스 먼저 하겠습니다.
그럼 간단한 소개 좀 해주세요.
이 감바스? 감바스는 이제 링크 해가지고 지난번에 했던 거 그대로 보면 되죠. 야, 이거 봐. 새우 짱 많아. 팟타이 할 때는 어? 이거 몇 개 있어서 세 마리 있었잖아. 여섯 마리인가.
이거는 감바스니까 그렇지. 어, 이렇게 해요. 나한테 재미없다고 해놓고 겁나 모르고 하고.
아니, 사장님은 전문가고 나는 지금 끌려온 일반인이에요.
제가 왜 전문가예요? 저도 일반인이에요, 주임님.
사장님 연예인이잖아요.
아, 연예인. 일단 뭐 소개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가든 샐러드 파스타. 어, 이렇게 샐러드랑 음, 오케이, 오케이.
제 것도 소개해주세요.
<laughs> 네? 아니, 파스타 같은 거 이렇게 그 겉에 이렇게 스프 같은 거
아, 차장님 이거 안 뜯어진다고 한 이유를 알겠다.
안 뜯어지지?
이씨.
면이 또 있어? 면이 세 개인데?
차장님 하나 추가했어.
아, 그래?
어.
망했네. 자른 다음에 다 감고.
새우를 뜨거운 물로 씻었다.
헐!
와!
어떡해요?
요 시즈닝부터 해놓으셔야지 좀 맞지 않아요, 순서가?
자, 로얄 스테이크하우스 여러분들 소개해드릴게요. 자, 일단 꺼내볼게요. 이 인분이라는데 스테이크 처음 해봅니다. 이렇게 근데 다 있어요. 음, 소고기.
어, 까주면 안 돼?
어우. 어? 내가 이빨로 한다 맨날 뭐라 했잖아.
<laughs> 여기다 뿌려줘요.
어, 잠깐만요. 근데 이거 가위가 도마로
여긴 가위가 없나요?
가위가 없어.
가위가 없어.
지금 맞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뿌리면은 밑에 다.
새우를 새, 어. <laughs> 새우를.
아, 주인님, 아니 지금 여기다 뿌리면 밑으로 다 새지. 이게 말이 돼요? 어이, 아니, 저...
새우를.
두툼한 고기가 준비가 돼 있고요. 스테이크.
아, 난 그래도 꿋꿋하게 할 거다.
아, 오케이, 인정.
여기다가 소금을 이렇게 후추를 밑간을 하라고 했어요.
아, 구멍 뚫린 걸 왜 하냐니까?
귀찮아서. 아, 왜요?
아니, 아스파라거스, <laughs> 양파, 방울토마토, 스테이크 시즈닝.
야.
오케이. 이거부터 먼저 해야 되겠네.
왜 집어던짐?
아, 지금 약간 멋있는 남자 느낌 아니었어요?
아.
아, 고기 어디가 여기 있구나. 자, 고기 자르도록 할게요. 밑에 다 새잖아.
아유, 컨셉이에요. 나중에 닦기 쉬워.
무슨 소고기를.
이렇게 해야지. 예.
네. 와, 두껍다. <gasps> 우와.
왜 이렇게 두꺼워? 아, 스테이크잖아. <laughs> 속을 뻔했네.
<laughs> 소고기 핏물을 빼줍니다.
아, 바게트를 잘라줍니다.
바게트 그렇게 자르면 어떡해?
왜?
좀 얇게 잘라야 되는 거 아니?
이건 원래 꽃다리 버릴 거야.
아, 되게 부정 같다.
네.
너무 두껍잖아요.
어, 제 스타일이 있어요.
아, 어, 알았어요.
<laughs>
아, 오케이. 어, 휴지 붙었어요? 어, 없다. <laughs> 이렇게 묻히고.
바삭한 스- 스타일?
무슨 스타일?
바삭한 스타일?
아, 물렁물렁한 스타일.
아, 몰랑몰랑?
네.
아이, 참.
<laughs> 그럴 것 같아서 일부러 그랬다. 자, 시즈닝을 했고 올리브오일을 이분의 일만큼 바르라고? 왜 이분의 일만큼 발라야 되지?
어, 기름 좋다. 기름 들어있는 거.
어, 그러니까 이게 올리브오일이 있다는 거는 이만큼 신경 썼다는 거야.
아, 바삭한 스타일로? 오케이.
물론. <laughs> 죄송한데 오늘 뭐 요리 대결 코스인가요?
아니요? 우리 파티니까 같이 해야지. 혼자서 언제 해.
아, 맞다 맞다. 너무 탔음!
바삭한 스타일이.
어, 물렁물렁한 스타일 좋다고 했잖아요.
기름, 소금. 왜, 왜? 무슨 일 있었어요?
어, 어, 탄 냄, 어, 탄 냄새 너무 나는데?
<laughs> 사장님 아까 처음에 뭐 했어?
저 뭐요?
어? 고기 구울 때 다 태웠지?
언제요? 오늘 처음인데요?
아, 아니야.
<laughs>
<laughs> 태울 거지.
태울 거지라뇨. 자, 냄비에 물 일 리터를 넣고 나서 물 이거 바꾸자.
어? 아, 싫어요. 감바스 딱 크기 좋은데 왜?
어씨, 금방 식네.
아유, 금방 하네. 벌써 다 했다. 소금.
아, 그리고
고추 이거 너무 안 되는데 다 넣어버렸다.
어, 그럴 줄 알았어.
서울로만 가면 된다며요. 서울로 간다 이제.
아니, 또 바로 짜게 짜게.
싱겁게 짜게. 아, 짜게.
여러분들 이게 뭐 이렇게 되게 좀 당황스럽게 보이시겠지만 다 합이 짜여진 지금 합이 다 이미 사전에 대응. 아, 너무 고추기를 <laughs> 짬뽕 만드시는 것 같은데? 네.
그럼 맛있지 뭐.
아, 지금 마늘 마늘을 이렇게 왜 이러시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어, 아니 너무 세잖아. 약하게 해요.
야. 아, 이게 쫄구나. 쫄을 수가 있구나.
아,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이게 무섭구나. 이렇게 넣게.
봤지? 내가 무섭다고 했죠? 내가 막 이렇게 했어서 무섭 뭐라 했잖아.
어.
베이컨을 바싹 구우면은 약간 그 베이컨 칩처럼 돼. 아, 뜨거워서 안 되겠네?
베이컨 왜, 뭔데 저게?
샐러드.
아.
약간 노릇노릇하게 한번 볼까요? 어, 아직 한참 남았어요. 샐러드인데 얘네들 혹시 모를까 한번 씻을게요.
<laughs> 쓰세요.
벌칙으로 제가 저희 주임님 함께 나타나서
근데 어디서 자꾸 바람 소리가 난다.
바람 소리나?
음.
누구 바람피나? 아.
차장님이.
가운데 있는 애들은 조금 됐으니까 어 그렇지.
버터도 넣어볼까?
노릇노릇.
버터 드릴까요?
버터 왜 넣어? 어?
<laughs> 드릴까?
버터 넣는 거야 원래? 아니 아니 난, 난 버터 싫음. 제 요리는 지금 거의 완성이 금방금방 되는 느낌이라. 음. 맘마미아 되겠죠.
좀 뿌릴까요?
아, 아, 아! 어, 방해하지 마요.
하나 먹어볼래요?
아니야? 하나 다 익은 거 맞아요?
아니요.
근데 하나 먹어볼게요 하시면 어떡해요?
좀 이따.
오케이 오케이. 오! 샐러드 이렇게 다 넣고요. 다 넣고.
<laughs> 아니 왜 물기를 여기 물 가득한 채로 하고 저거를 이렇게 타세요.
다 넣고. 아니 아니 아 이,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했던
아무것도 없는 저 채반을 터시네.
아.
거예요. 베이컨을 잘라주는 거예요. 뭐야? 어?
하나 먹어볼래요?
괜찮아요?
<laughs> 무서워하지 마요. 맛있지? 꺼도 되겠지?
맛있는데?
꺼도 되죠?
아, 아, 괜찮아요. 어, 지금 괜찮은데? 어, 너무 좋은데? 새우 탱탱하다.
이건 완성했어요, 그럼.
아, 진짜?
응, 완성. 빵은 이따가 넣어드릴게요. 하나 벌써 다 했네. 이제 에그인헬 하면 돼.
아, 전 다 끝냈는데 이걸 좀 천천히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제가 또 먼저 하면은 주인님 삐질 수 있거든요. 저 주인님 삐지면 어떡하는 줄 아세요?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면을 넣고 소스를 뿌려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
음. 다 익었니? 다 시즈닝 됐어? 먹었어? 시즈닝 이미 돼 있거든요. 음.
스인애를 웍에다 해야 되지 않나요?
그런가?
왜?
자박자박 해서 좀 넘칠 수도 있어서.
아, 그래. 아! 와, 이거 사내 폭력이야.
어, 무슨 사내폭력이에요. 여기가 무슨 사, 회사 아닌데?
아, 그러네.
이거 씻었어? 다른 것들? 재료들? 아니.
씻었잖아.
제, 다른 것. 어, 어, 그걸로 하면 고기 기름 묻잖아.
고, 고기 아닌데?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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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위생! 미리 약간 조금 씻을게요. 스테이크용 야채나 아스파라거스도. 오케이. 고기 덩어리를 갈게요. 하나, 아.
어머.
하나, 둘, 셋.
무슨 일이야.
오! 어.
맛있겠다.
어! 어! 으흐! 아, 좋아. 어, 완벽해. 아, 지금 좋아요. 아까 미디움 레어라고 했죠. 미디움 레어. 일단 육즙을 가둬둬야 되기 때문에 바로 볼게요.
잘하네.
오! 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육즙 가둘게요. 아, 왜? 아, 왜 웃어요? 아, 나 비웃.
아니 너무 좋아가지고 아니 가준다 육즙 가져주신다 해가지고.
아, 비웃음, 비웃음. 아, 진짜 이렇게 하는 건데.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응.
응.
야! 아, 이거 왜 다 안 뜯어져?
봐봐, 승질 나지?
야!
승질 나지? 얏, 얏 하지?
겁나 나네.
어? 왜?
그렇게 하면 엄마한테 혼나요. 프라이팬 코팅 벗겨진다고.
아, 요거 지금 다 계산한, 계산한 한, 한 행동이에요? 네. 어, 어! 파티다. 어? 뭐, 뭐가 되는 느낌이네?
고기가 뭉탱이가 되고 있어요. <laughs>
어, 왜 이러세요? 아, 어, 어, 아니, 왜 이러세요? 어, 매연이. 자, 일단 고기 상태를 좀 보기 위해서 한쪽만 살짝.
오.
<gasps>
잘했다.
아, 봤어요?
어, 잘했다.
응. 하나 먹어볼게요. 오? 야, 먹어, 이거 먹어야 돼, 빨리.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이게 후추 때문에 이래.
<laughs> 아직 안 넣었어, 나.
아, 뜨거워. 어, 손가락 갈 뻔했다. 자, 이제 올리브를 살짝 잘라서
가위가 없냐, 가위가. 야! 아니, 이거 뭐 다 뜯어지지도 않아.
넣을 때 겹쳐지지 않게 이렇게. 어, 소금 있어?
네, 저 붙어 있어요. 아니,
소, 소금 나 있는데 줄까요?
아, 맞아 맞아. 어, 어, 어! 아, 내 거 소금 넣고 싶었는데. 어, 소금 안 나오네?
사장님 후추 없죠? 후추 있어요?
아, 후추 또, 또 넣게?
아니, 본인 후추 때문에 그럼 나 안 넣었다니까요?
나 때문이었어?
나 안 넣었다니까, 후추를.
나 시즈닝인데?
그래?
<laughs>
아, 나 때문이야?
오!
내가 뭐 했는데요? 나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 다음에 바로 야채를 투하. 그렇지?
하하하하.
아스파라거스도 어! 뜨거워.
응?
자, 이때 이제 바로 에그 인헬이야 이게?
응.
대박이다. 조금 더 세게 할게요.
아! 아!
아, 죄송한데 지금 계속 코미디 하잖아요. 난 지금 요리하고 있는데. 어, 코미디 하면 어떡해요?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이거 맞아? 어!
이거 바질이래, 바질. 왜 그래요?
완벽하다, 완벽해. 아, 제발 선생님, 치즈를 넣어 거기다가?
당연.
약간 그건 거 같아. 그, 그 그냥 피자 같은데?
뭐야?
어, 뭐지?
아, 나 이거 뜯고 싶어 죽겠네.
뭔데, 뭔데? 봐봐, 봐봐.
후추.
이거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걸로 또 후추야. 후추 왜 이렇게 맛있어요?
넣어줘요.
아, 넣어줘?
아씨, 너무 위에서 뿌리는 거 아니야?
어, 오케이.
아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거의 끝났어. 진짜 확실히.
저는 다 했어요.
어? 그래?
계란만 넣으면 돼요.
무슨 음식인데요? 개죽?
어?
아니, 몰라서 그래. 뭔데? 이게 뭔데?
와, 나 상처받네. 에그인애도 몰라?
치즈, 치즈도 넣어야 돼. 모짜렐라.
그러니까.
그냥 스파게티 소스 아니에요?
그 빵이랑 같이 뭔가.
죄송한데 이거 맞아 지금?
아, 계란이 신선치 않네. 에?
이게 맞아?
맞단. 오, 쉣!
어, 쉣이라뇨!
어, 가.
오, 쉣!
아, 들어갔어요, 껍질.
아, 꺼! 아! 아, 이게 뭐예요? 껍질 어딨어? 아, 껍질 들어갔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좋아! 어, 붙었잖아! 됐네. 아, 된 건 아니다.
어, 여기다가 파스타 너무 맛있겠다.
면수 줌? <laughs> 면수.
<laughs> 뭐라고요? 샐러드 파스타인데 왜 면수를 줌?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아니, 물어본 거예요? 예전에 플레이팅 콘테스트 아시죠?
아니요?
아, 모르세요? 아, 제가 플레이팅 콘테스트 서울 출신 이 위거든요?
아하.
그래가지고 제가 플레이팅 하는 법 이렇게.
얼짱 출신이시잖아요.
아, 제발.
아, 그거 비밀이에요 또? 아, 오케이.
어어. 오케이. 지금 다 봤어요. 짜잔. 짜장 진짜 잘했죠?
응.
응. 동그랗게 말아서 드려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사이드로 술술술술.
헉, 맛있겠다.
됐네. 한 오만 오천 원 정도의 비용으로 거의 팔 인분가량 음식을 만들었는데 저는 너무 훌륭한 것 같습니다.
음.
일단 가성비로 따지면 너무 훌륭한 것 같은데 먹어보면 알겠죠.